갑시다. 2층이나 3층 가야 될 것 같은데. 이거 타고.
올라간다. 올라가지요? <laughs> 안 무서워? 어. <laughs> 안 무서워?
와, 용감하네, 우리 민준이.
민준이 무서워 안 무서워?
안 무서워?
민준아, 민준아, 저거 뭐예요? 저거.
그 이제 뭐?
민재야, 저거 뭐고? 상어.
저기 바다에 저런 물고기도 있어, 봐라. 노란색 물고기도 있고. 민준아 예쁘지?
민준아 재밌어요. 민준아 상어. 상어.
안 보여?
다 주면 안 돼.
한 개씩 줘.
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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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. 민준아 무서워? 주세요, 집게로.
이거 더는 집게.
응. 민재 주세요.
야들도 많이 많이 줘가지고 이제 안 먹는다. 별로 관심이 없다.
먹어. 먹는다 민준아. 하나 더 주세요.
아이고, 안에 넣어야지. 어. 손 조심하고. 응. 주세요.
이리 와.
어, 됐다, 됐다. 아이고. <laughs> 어이구, 민주 잘하네.
메뉴하고 이제. 민준이도 아까 차에서 잤지? 먹는다. 빨리 먹어, 이러네.
응.
너무 무서워.
손 조심하고.
다람쥐 원숭이.
원숭이. 원숭이는 안 먹는데.